음.
어떻게 해줘? 내 손 안 베이겠지?
당겨.
어떻게 해요?
어, 이게 스루 플라이 동이 이제 찍, 찍고.
나도 해보자.
그래. 나 닫았어.
뭐?
자, 하나씩 기능 하나씩 해봐. 하나씩. 자, 기능 하나씩 해봐.
난 몰라요.
이번 기능은 뭔데?
360도.
어, 화면 보여줘봐.
아빠야, 저도 할래요.
어,
선영아, 엉덩이 받아요.
안녕. 이번엔 요거, 바운스 바운스가.
저도 할래요.
이, 이 작은 집안에 두 대 동시에 하면은 이게 서로 저거 된다, 이거. 옛날에 왜, 이 자동이래. 먼저 안 하면. 여기에 밑에 센서가 있어가지고, 장애물이 있잖아.
아, 열로 어떻게 보내?
보내.
장애물이 있으면 이렇게 손을 대면 얘가 위로, 위로 올라가, 이렇게. 왜?
내려.
야, 야, 야.
밑으로 내리라고. 야.
야!
비싼 것.
아빠는 저는 어떻게 해요?
성규 기다려봐라.
뭐야? 마우스인가?
응.
이야, 바람이 엄청 세.
형아 나한테 창조시켜봐.
이거는 주위를 360도 도는 거지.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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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오케이.
해볼래?
창조.
이제 성규 시키자, 성규, 성규.
자.
니는 이 폰은 나중에 저걸로 하고.
응?
밀어서 이로.
손가락 한번 보자.
아니, 이 이렇게 해서 이렇게 천천히. 됐어. 그리고 왔다 갔다 해봐 이걸로.
이거
오.
옆으로 옆으로 옆으로. 아이고.
음, 괜찮다. 이 튼튼해서.
이런 거 저, 이런 보면 절대 못해요.
다시 해봐라, 다시 해봐라. 다시 해봐라. 다시 이륙.
아.
이건 튼튼하기 때문에 박아도 괜찮다. 항상 이륙 착륙은 요거다.
이걸로 해야 되죠 이거. 천천히 천천히. 살살 눌러야 돼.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반대.
그렇지. 그래가, 아, 여기 어떻게 움직이는 건가.
너무 갔다 너무 갔다. 중간으로 맞춰. 스탑. 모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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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꾸기.
로즈!
아, 어떤 거 하고 싶어? 이거 해볼래? 이거 서클. 가운데 확인.
아!
다른 거 해보자.
응.
이거는 어
이거 돌, 그, 하는 거.
어?
거, 거르기 하는 거, 거르기.
이거
어, 거르기.
못한대.
아, 나 대박.
어떤 거?
아, 뭐 하는데?
이거.
배터리 어쩌고래요.
하기.
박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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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는다.
으아! 으아!
기다려봐.
으아! 아! 아빠 왜 빨간불이 삑삑거려요?
글쎄. 배터리가 없나.
뭐 하는데요? 비싼 걸로!
운전 그래봐야 뭐하나.
아니 뒤로
어?
오빠 내가 해볼게.
가길래 앞으로 가길래 눌렀는데.
아빠 이제 동안 제가 제일 잘했죠?
몰라.
네,
저는 막 떨어진 거 안 했죠?
반대 반대 반대.
위험하다 싶을 땐 그냥 다시 이걸, 이걸 누르면 착륙이야.
지금 착용 안 해도 돼.
이륙 착륙 연습해야지.
이건 뭐야?
아니요. 서클?
박는 거 아니야?
아, 모르겠다.
이거 이거 해보자. 호야 손 밑에 대. 해, 손바닥 착륙 눌러봐.
오케이.
확인. 좋아. 그리고 모드에 가봐.
뭐지?
들어오고 눌러.
들어. 던져.
어, 배터리 없대, 호야.
던져. 하나, 둘. 내가 아직 아직.
던지지 마. 그 모드 안 된대.
왜 이래?
이 배터리 부족 이륙 실패.
음, 배터리 부족해.
우와.